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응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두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고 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구절은 굉장히 유명한 성경 구절이죠. 어, 사무엘상 십오 장의 내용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어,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아말렉의 소유를 남김없이 진멸하라는 구체적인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걸 이제 헤렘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남김없이 다 진멸하라. 진멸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사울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승리했지만 아각 왕을 살려둬요. 끌고 옵니다. 그리고 가축대 가운데 가장 좋은 것들은 또 따로 남겨놓습니다. 벌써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죠. 사무엘이 사울의 불순종을 지적을 하니까 사울은 명령을 다 지켰다고 주장하면서 이 남겨둔 이 가축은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위함이었다고 변명을 하죠. 유명한 변명이죠. 그러니까 이에 사무엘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라고 선포를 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러면서 어, 사울 왕을 버렸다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사울은 뒤늦게 어, 두려워해요. 근데 뭘 두려워하냐? 백성을 두려워해요. 하나님 앞에 두려운 게 아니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죄를 지었다고 시인합니다.
자신의 죄를 슬퍼하기보다는 백성 앞에서 체면을 세워달라면서 사무엘에게 매달리죠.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이 이미 정해졌다, 확고하다, 그것을 알려주고 직접 아각을 처단합니다. 그 후에 어, 사울을 떠나서 다시는 그를 만나지 않죠. 어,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나오는데 이 내용 속에서 사울이 이제 두 번째 시험이거든요. 첫 번째 어, 시험에서는 실패를 했고 기다리지 않고 그냥 제사를 지냈잖아요. 두 번째 시험은요, 하나님이 이대로만 해라 했는데 그것도 지키지 못했어요. 말씀의 순종은 모든 조건과 논리를 초월합니다. 어떤 조건 때문에, 어떤 논리에 의해서 이거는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저렇게 할 수도 있죠. 그런 게 아니에요. 초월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그걸 봐야 돼요. 사울은 합리적 불순종을 합니다. 그 합리적 불순종의 첫 번째가 계산된 불순종이에요. 어떤 계산을 했냐? 제사를 위한 제물로 내가 남긴 겁니다. 그러니까 괜찮은 거 아니에요? 종교적인 합리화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사실은 거짓말이죠. 진짜 그랬을까요? 아니죠. 욕심이 나서 남긴 건데 사무엘이 말을 하니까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 둘러댄 것뿐입니다. 충분히 그런데 우리가 사울을 막 비난하기 전에 나도 충분히 그럴 수가 있어요. 자기 합리화로 불순종을 하지 마십시오. 아, 이건 뭐 괜찮아. 이래 저래서 괜찮아. 뭐 flexible하게 뭐 해야지 뭐. flexible한 것도 물론 필요하죠. 맞습니다. 그런데 핵심 하나님의 복음을요, 변형할 수는 없어요. 그거를 구분하지 못하면 큰일 나는 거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뭡니까? 마음의 중심이 틀려먹었어요. 사울 왕이. 마음의 중심부터요, 거짓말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제사를, 제물을 남긴 게 아니에요. 그냥 욕심에 의해서 남긴 거지. 그리고 불순종의 책임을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에게 책임을 전가해요. 어, 백성들에게 이 전가를 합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하라 그래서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위기 모면만을 위한 신앙이에요. 위기만 모면되면 또 옛날로 돌아가는 신앙. 아이고만 하나님 요거 도와주세요. 그래놓고 딱 지나가고 나면 하나님 안 찾아요.
그리고 또 중심이 없는 자의 불순종은요, 중심이 없는 회개밖에 없어요. 중심이 없이 불순종하죠. 중심이 없으니까 불순종하겠죠. 그래놓고는 잘못했습니다 하면, 그런데 이거는 하나님한테 진짜 잘못해서 회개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백성들의 인기를 빼앗길까봐, 백성들의 인기를 빼앗길까봐 이 사무엘한테 매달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삼십 절입니다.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누구 앞에서요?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여주십시오. 내 체면 좀 살려주십시오. 이러는 거예요. 이러니 뭐 하나님이 사울을 축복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중심이 중요한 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이 그럼 뭡니까? 무조건적 순종이에요. 하나님이 설명을 다 안 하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아, 하나님이 왜 이런 거를 명확하게 나한테 얘기 안 해주실까? 왜 무조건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라고 할까? 답답하다. 이렇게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사야서 오십팔, 오십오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어떻게 다 하나님을 다 이해하고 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겠어요? 피조물인 주제에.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뜻을 순종했을 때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가장 좋은 방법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다 깨닫진 못합니다. 아직도 모를 때가 있어요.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이 아, 깨닫게 해줄 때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지만 순종했을 때 더 큰 응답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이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그러셨구나. 이렇게 하라 그러신 거구나. 이렇게 깨달을 때가 저는 참 많았거든요. 순종하는 것은요, 반드시 선을 이룹니다. 하나님이 하라 그랬는데 악한 결과를 낳지는 절대 않아요. 선을 이루기 때문에 몰라도 순종할 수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 아브라함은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순종해가지고 자신의 모든 생활의 삶의 배경을 다 버리고 갈대아 우르를 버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하는 그 땅으로 나갔죠. 그래서 완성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삭을 드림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완성됐잖아요. 우리가 그 속에서 순종하면 나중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들어야 돼요. 요한복음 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하나님의 뜻을 일단 행하고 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깨닫게 될 거란 얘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구나. 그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일단 순종하고 나면. 그래서 형식 이전에 순종이 중요한 거예요. 그게 그 오늘 말씀의 핵심 아닙니까? 형식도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내용을 위한 형식이지 형식을 위한 내용은 아니거든요. 언약궤를 보세요. 하나님이 왜 언약궤를 블레셋한테, 예? 주셨어요? 불, 언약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은 다 온데간데 없고 신앙생활도 다 엉망진창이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다 없어져 버리고 언약궤만 갖다 놓으면 승리한다. 하나님이 그래? 너희들의 그 형식 내가 깨줄게. 그래서 하나님이 블레, 불, 이 이스라엘의 언약궤를 뺏어다가 블레셋한테 주셨잖아요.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는데 너희들이 그게 무슨 상, 이게 무슨 소용이냐 말씀하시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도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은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지. 그래요. 내용도, 내용이 중요하지만 내, 아, 형식과 내용이 다 중요하지만 내용부터 챙겨라, 이 말씀이거든요. 내용을 챙기고 형식도 챙겨라, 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십일조를 그럼 드리지 말라는 말이에요? 아니잖아요. 율법에 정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형식도 지켜라, 이 말씀 아닙니까 지금? 어, 우리가 외식하는 믿음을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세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도 나는 인애를 원하고 인애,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번제를 드리지, 번제를 드려서 하나님을 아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번제를 드리는 거잖아요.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우리가 거꾸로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한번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입니까? 정말 그거 중요해요. 계산하지 않는 순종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계시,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인간이 다 알 수는 없어요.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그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어, 요한복음 이 장 이십구 절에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예수님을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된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믿고 순종하십시오. 믿음에 의한 순종이 그때 되는 거죠. 믿는다면 순종할 수 있어요. 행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라는 얘기거든요. 행하는 믿음이 순종하는 믿음이에요. 나 믿습니다 하고 불순종하는 건 믿는 게 아니에요. 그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영혼 없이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영혼이 없이 몸이 죽은 것 같이, 몸이 있는데 영혼은 없어. 그러면 죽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 그러는데 행함은 없어. 그러면 죽은 믿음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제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어, 말씀의 순종, 믿음의 순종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순종하는 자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순종에 대한 응답과 상을 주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어, 믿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상의, 상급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계산하지 않는 순종.
사울의 합리적 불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 말씀을 믿고 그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임을 믿고 이해된, 이해는 되지 않더라도 끝까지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순종하는 믿음, 이 축복을, 순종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